오늘 이 부족한 목사의 또 생일을 챙겨주시고 또 기도해 주신 우리 권사님 감사합니다. 이 참 생일 기도가 은혜로운 생일 기도인데 그 기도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자 따라합시다. 인사합시다. 따라합시다. 아멘 따라합시다. 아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자, 시작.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시작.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게 마라나타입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자, 오늘 그리스도의 재림, 영생과 영벌의 부활과 최후 심판. 우리 소교리문답 38문입니다. 신자들이 부활할 때 그리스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는 혜택들은 무엇인가? 신자들은 부활할 때 영광 중에 다시 일으킴을 받아서 심판날에 신자임을 공적으로 인정받고, 공적으로 신자임을, 성도임을, 하나님의 자녀임을 공적으로 인정받고 무죄 선고를 받으며 영원토록 하나님을 흡족하게 즐기는 완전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다. 신자들의 부활. 자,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확실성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종말론은 역사의 마지막 때, 또 그때에 이루어질 마지막 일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종말론이라 할 때, 그러나 기독교 종말론은 단순히 앞으로 이루어질 법한 이 세상의 역사의 불확실한 미래의 일들에 대한 예견하고, 일들에 대해서 예견하고 논하는 미래학, 그 다음에 미신적 예언, 아니면 운명론적인 점성술, 아니면 역술 등 같은 전혀 다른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종말론, 보편적인 종말론은 미래에 무슨 일이 어떻게 어떻게 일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그래, 미래에 핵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미래에 지구가 망할 것이다. 몇십 년, 100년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이다. 그런 거하고 차원이 다른 것이란 말이죠.
왜냐하면 그것은 단순히 미래의 일이나 역사의 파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우주적이며 역사적인, 우주적이며 역사적인 구속사의 완성 성취를 기독교 종말론은 보고 있습니다. 자, 기독교 종말론은 뭐죠? 예? 하나님 나라, 주님 나라의 완성. 그리고 또 뭐죠? 우리 개인 구원의 완성, 성취. 다르죠? 그러니까 일반적이고 보편적으로 종말론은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 무슨 일이 일어날까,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라고 하면서 사람들은 점보로도 가고 별자리도 보고 카드점도 보고 별의별 것 다. 왜? 미래가 불확실하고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다 용한 박수무당들 찾아가서 내 앞에 앞날이 어떻게 될까, 미래가 어떻게 될까 그렇게 점을 치지만 우리 기독교 종말론은 어떻습니까? 그런 거하고 아무런 관계가 없이 우리 기독교 종말론은 주님 나라의 완성이 종말이고 우리 개인, 우리 각자 각자 개인 개인 구속사의 완성, 우리 각자 각자 개인의 구원의 완성과 성취를 말하는 것이다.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역사 속에 이미 전체 역사의 마지막이 어떠할지에 대해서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이미 역사의 종말이 도래했다. 그리스도의 성육신, 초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 그 다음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하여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서 역사의 종말, 개인의 종말은 도래하고 있다. 그러나 아직 완전히 완성되지 아니하는, 늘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죠. 이미와 아직, 이미와 아직, already but not yet. 유명한 이거 신학적 주제입니다. 이미 종말은 임하였고 그렇죠? 이미 종말은 시작되었고, 그러나 주님의 나라와 우리 개인의 구원은 아직 완성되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 완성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역사의 종말은 지금 도래하여서 진행하고 있다. 그 다음에 아직은 완전히 완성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이미와 아직이라는 역사적 시간, 곧 미래의 때를 살아가고 있다. 이미 종말은 시작되었고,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의 나라는 이미 세워져서 확장되고 있고, 이미 우리는 구원받았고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아직은 우리 구원의 완성을 기다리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개인의 삶의 종말도 단순히 육체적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우주적 종말에 있을 육체의 부활과 더불어 완성될 것이다. 자, 우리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자, 너무 중요한 말이죠. 육체의 죽음으로 우리 인생은, 우리의 삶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우주적 종말에 있을 육체의 부활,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그 재림과 함께 뭐가 일어난다고 했습니까? 영생과 영벌의 부활과 최후 심판과 함께 완성되게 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의 완성은 새하늘과 새 땅을 가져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완성되게 될 것이다. 자, 우리는 우리의 목적은 우리의 표대, 우리의 목표, 우리의 목적은 세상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 신천신지 천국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기독교 종말론의 핵심 사건은, 자, 기독교 종말론의 핵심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 The second coming. First coming은 뭐죠? 초림이죠.
The second coming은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극단적 세대주의자들이 말하는 공중에 재림하셨다가 지상에 재림하시는 이중 재림은 우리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죠. 재림은 한 번 있는 거지 뭐 두 번 있어요. 예수님의 초림이 한 번 있듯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의 초림도 한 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한 번, 예수님의 부활도 한 번, 예수님의 승천도 한 번, 예수님의 재림도 한 번, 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영벌과 영생의 부활도 한 번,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리고 최후 심판, 백보좌 심판도 어떻게 해요? 한 번. 곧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The Second Coming을 다른 말로 뭐라죠? 파루시아, 파루시아. 헬라어로 파루시아, 재림, 재림. 자, 따라합시다. 재림, 파루시아.
재림, 파루시아.
우리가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죠. 파루시아, 파루시아, 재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는가? 자, 예수님의 재림을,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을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의 재림을 확실하게 믿습니까?
아멘.
믿어야 합니다. 왜냐? 성령께서 보증하시고 성령께서 말씀으로 선포하시기 때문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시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자신, 당신 자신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다시 올 거다. 내가 다시 올 거다. 여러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어떻게 했습니까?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 그 유명한 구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요한복음 14장 1절 2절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아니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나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가 예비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친히 약속하셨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16장 27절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아주리. 오늘도 우리가 오늘 읽었죠. 때가 오늘 보니까 본문에 보니까 속히 될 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속히 될 일, 재림을 이야기하고 있죠. 때가 가까우니라. 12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게 줄 상이 있어 각 사람이 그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마태복음 16장 27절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재림입니다. 그때에 이제 재림하시고 최후 심판을 행하실 때 뭐요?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자, 마태복음 24장 30절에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오는 것을 보리라. 여러분, 죽은 자들은 예수님이 재림할 때 부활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할 거고, 산자들은 어떻게 된댔죠? 산자들은 그들의 몸이 변화되었어요. 부활의 몸으로, 예수님의 몸으로 변화되어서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자, 첫 번째는 뭐랬죠? 예수님 직접 말씀하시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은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천사와 사도들이 증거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초림만큼 그리스도의 재림도 확실하다. 여러분, 뭐라고요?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예언하셨고 천사들과 사도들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증인이란 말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승천을 목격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승천을 목격한 사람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을 때 천사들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하신 하늘로 올라가신 그 모습 그대로 임하실 것이다.
우리가 사도행전 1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심을 선지자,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하였고 천사와 사도들이 증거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 예수님의 초림이 없으면 우리의 죄 문제는 해결할 수 없죠. 우리는 여전히 예수님의 초림이 없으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가 멸망당하고 사단의 종노릇을 하다가 영원한 지옥의 형벌 가운데 영원히 살게 될 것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성육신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살찌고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였습니까? 우리가 다시 죄 문제 해결받고 또 구원받아서 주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다가 우리가 죽으면 그 영이, 육신은 땅으로 돌아가고 흙으로 돌아가고 그 영혼은 하나님 계신 주님의 계신 나라로, 천국으로 있다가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 다 산자나 죽은 자나 다 부활하여서 마지막 백보좌 최후 심판대 앞에서, 자, 믿는 자에게는 상급의 심판으로, 믿지 않는 자에게는, 자, 믿는 자들에게는 영벌의 심판으로, 상급의 심판으로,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믿는 자는 영생의 심판, 그 다음에 상급의 심판, 믿지 않는 자들은 영벌의 심판, 지옥의 심판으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사도행전 1장 11절 또 나오네요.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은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신 본 그대로 오시리라 말하였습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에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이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재림. 첫 번째는 뭐죠? 이 땅에 오신. 두 번째, 하늘 보좌에 계시다가 다시 두 번째로 재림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을 구름을 타고, 멋진 표현. 인자 같은 인자. 자, 구약에는 제2 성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났죠. 천사로도 나타나고 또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나타나고 오늘 여기 인자 같은 이로 나타나고 다양한 방법으로 예수님이 성육신 하시기 전에 하나님, 제2의 하나님이신 성자이신 예수님이 다양한 방법. 오늘 자, 다니엘에게 어떻게 해요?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들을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며 영원한 권세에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구약의 선지자 다니엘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재림과 또 그의 백성들이 그 인자 같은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어떻게 해요? 살게 될 영원한 권세를 누리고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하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그리스도의 재림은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고 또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과 또 천사들과 사도들이 증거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음을 말씀을 통하여 확실하게 믿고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경주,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두 번째로 예수님 재림의 시기와 예수님 재림 시기의 불확실성. 이 말도 중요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시기의 불확실성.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그 자체는 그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확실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그 누구가 예수님 재림 없다, 예수님 오시지 않는다 아무리 떠들어도 부인할 수 없는 확실한, 자, 이 지구가 만들어지고 난 뒤에 최고 최상 최대의 빅, 여러분 이벤트가 뭐냐? 그리스도의 재림이라.
아멘.
아니, 우주, 그 전체 우주, 전체 세상, 전체 세계, 전체 사람들 가운데 최고의 이번 이벤트가, 이슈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라.
아멘.
예수님의 재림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그 시기는 불확실하다. 그리고 언제, 어느 때, 어디에, 어느 시간에, 어떻게 그 주님의 재림을, 그 시기를 알기 힘들고 불확실하기 때문에 어떻게 했습니까? 깨어 있어야 된다.
아멘.
깨어 있어야 된다.
아멘.
깨어 있어야 된다.
아멘.
깨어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맞이해야 된다. 이러한 사실 때문에 역사적으로 수많은 뭐가 여러분 제일 우리나라에 제일 많은 이단들이 뭐죠? 종말론 이단들이에요. 종말론 이단들. 종말론 이단들. 이단들이 우리나라에도 보세요. 대부분 다 계시록 종말론 이단들이에요. 우리나라에도. 그죠? 대표적인 데가 신천지 아닙니까? 마태복음 24장 36절 종말장. 자, 마태복음의 종말장에 마태복음 24장 36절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버지의 권한. 근데 성자가 모를까? 아, 성자가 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권한은 성부에게 있기 때문에 말씀을 안 하시는 거지. 예수님도 알고 계시지만 오늘 성경 뭐죠? 그 시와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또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런데 그리스도의 재림의 징조는 이러이러한 때에, 이러이러한 때에 내가 재림할 것이다, 임할 것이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초두부터 1장부터 해가 쭉 그리스도의 재림의 현상, 징조, 나타날 표징들이 24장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주님이 종말장인 마태복음 종말장 마태복음 24장 뭐래요? 그럼 그 재림의 시기는, 재림의 때는 언제냐? 모른다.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신다. 그래서 마가복음 13장 33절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자, 따라합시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아멘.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왜? 도적같이 오시기 때문에.
마태복음 24장 44절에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따라합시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였는지 알지 못함이라. 예수님의 재림이 홀연히 순식간에 임하게 될 것이다. 또 마태복음 24장 44절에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깨닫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네.
재림 시기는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 재림의 징조는 지금 우리 눈앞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활짝 펼쳐져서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는 지금 차고 넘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하고 준비하고 있으면서 생각지도 않은 때에 인자가 오는 것을 보리라. 아무도 미련한 처녀가 아니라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신랑 되시는 주님을 등불을 준비하여서 신랑 되시는 주님을 맞이하는 한밤중에 오시는 것이 뭡니까? 깨어 있어야 되죠. 주의하고 있어야 되죠. 준비하고 있으란 말이죠. 그렇게 준비함으로 주님의 오심을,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깨닫는